네, 안녕하세요. 헝그리 라이더입니다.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속도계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라이딩 할 때 속도계로 속도를 측정할 수 있지만, 만약에 속도가 없을 때도 어느 정도의 기어비로 어느 정도의 페달링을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속도가 나오는지를 충분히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공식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케이던스라고 하는 이 RPM은 몇 번의 페달링을 1분 동안 했는지 나타내는 숫자를 의미하는 거죠. 가장 효율적이라는 80rpm을 가정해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0rpm이면 1시간에 4800회를 페달링 하는 것입니다. 로드 자전거 뒷바퀴가 한 바퀴를 회전하게 되면 이동하는 거리는 약 2.2m의 계산이 되어집니다. 여기에 이제 기어비라는 개념이 필요한데요. 기어비는 내가 한번 페달링 했을 때 뒷바퀴가 얼만큼 회전했는지 회전수를 나타내는 겁니다. 계산하는 거는 앞 chainring을 뒷 sprocket T수로 나누게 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최대 기어비 앞 50T, 뒷 11T로 이제 계산을 하게 되면 시속 48km가 나오게 됩니다. 더 쉽게 공식을 만들게 되면 80rpm일 때는 4800 곱하기 회전수죠. 거리 2.2m를 곱하게 되면 10.6이 나옵니다. 그래서 80rpm일 때는 무조건 10.6에다 기어비를 곱하게 되면 속도가 나오게 되는 거죠. 라이딩 할 때 많이 쓰는 기어비인 뒷 sprocket을 17로 계산을 하게 되면 시속 31이 나오게 되고요. 뒷 sprocket을 15로 하게 되면 시속 35km가 나옵니다. 그래서 시속 31하고 35 사이가 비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16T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16T가 없는 11, 34T sprocket에서는 평지 항속에서 조금 이제 불리한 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80rpm으로 이제 라이딩을 하게 되면 10.6에다가 기어비만 곱하게 되면 실제 속도가 나오게 되는 거죠. 라이딩 할 때 속도계를 쓰기 때문에 이 공식을 뭐 쓸 일은 별로 없겠지만 그냥 흥미삼아 알아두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